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순종함으로 온전하게 라는 제목으로 히브리서 5장 8절로 10절 말씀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글귀를 봤어요. 돈 많이 벌어서 행복해지려나 했더니 행복을 팔아서 돈을 번 것이었다. 제가 그 글귀를 스치듯 읽고 지나갔지만 가만히 뜻을 생각해 보니까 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이런 글을 어디서 읽었을까요?
책에서
지하철. 돈 많이 벌어서 행복해지려나 했더니 행복을 팔아서 돈을 번 것이었네. 어디서? 어떤 책을, 목사님이니까 뭐 큰 책, 무슨 또는 뭐 철학자, 뭐 화장실?
가게 가게.
네. 여러분, 아닙니다. 김치찌개집 배꼽시계에서 읽었습니다. 알죠? 배꼽시계. 예. 집사람하고 둘이 저녁 먹다가 벽에 쓰여있는 글을 보고 제가 곰곰이 생각하면서, 아, 행복을 팔아서 돈을 벌 수도 있겠구나. 우리가 지금 사는 것이. 여러분, 김치찌개를 먹으면서도 이렇게 감동을 받는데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감동이 없으면 어찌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주 막강한 권세를 주셨으면서도 어쩔 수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순종으로 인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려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제사장직에 대해서 많은 걸 들었고 알고 있어요. 이 제사장 중에 가장 큰 제사장이 뭐예요?
대제사.
대제사장이죠. 우리 대제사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 여러분, 제사장은 무엇을 하는 사람이죠?
제사를.
제사를 지내는 사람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레위인과 제사장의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예수 좀 믿었다 하는 사람들조차도 레위인이 곧 제사장이고 제사장이 곧 레위인인 줄로 알아요. 이게 자꾸 혼동이 가요. 요거는 확실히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민수기 3장에 보면은 이 제사장의 기원에 대해서 기술하고 출애굽기에도 나와 있는데, 아론이 어느 지파 사람이에요?
레위.
레위 지파 사람이죠. 네, 레위 지파 사람 아론의 후손으로 제사장직이 이제 시작이 된 그런 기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론의 네 아들이 있었는데 장남과 차남이 성소 안에 불을 켜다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한 불이 아닌 자기네들 임의대로 불을 켜다가 성소 안에서 급사를 하게 되죠. 그 사실 다 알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불을 소홀히 하다가 죽임을 당하고 장남 차남이 그래서 없어지고 삼남 사남이 이제 아론의 후손으로 남게 됩니다. 이후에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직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는 성전의 관리자로 그리고 제사를 돕는 역할을 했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구분하면 됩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 중에서도 그 계열에 따라서 성전의 남쪽, 동쪽, 북쪽 이렇게 이 사방향을 관리하고, 그리고 성전의 뜰 안에 있는 울타리를 매는 부족이 있었고, 또 성전 기구를 옮기는 사람들도 있었고, 하여튼 레위 지파는 성전에 관련된 모든 것을 관리하는 지파였고, 아론의 후손인 이 제사장 반열에 드는 이다말과 엘르아살의 후손들은 오직 제사만 드렸습니다. 제사만. 그 안에서 직계 후손들이 대제사장직을 수행을 했다. 그래서 제사장 지파인 아론의 후손과 넓게는 레위 지파와는 엄격히 구분을 해줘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제사장 예수이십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말씀을 들은 분은 익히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1절 4절을 보면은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기 위한 필수적인 자질에 대해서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 먼저 제사장은 이스라엘 자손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이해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합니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어떠하신가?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직을 수행하기 위해서 5장에서 10절 내용을 보면은 비교된 인물이 있습니다. 이 인물은 창세기 14장에 아브라함을 축복한 인물 누구예요?
멜기세덱.
멜기세덱이죠. 아브라함을 축복한 멜기세덱이 그저 아브라함을 축복한 걸로 우리가 기록이 되어 기억을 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은 이 멜기세덱에게 축복을 받고 10분의 1, 11조 예물을 드렸고, 이 예물을 받았던 의의 왕, 평강의 왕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예수님이시다 라고 히브리서 저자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았다 해서 그의 계열과 후손이 아니란 얘기예요. 왜냐하면 멜기세덱은 후손이 없습니다. 그제도 있었고 어제도 있었고 후손이 없는, 그래서 그 후손의 직계 후손의 후손의 후손으로서 예수님이 쫓아간 그게 아니고 멜기세덱의 유형을 따라간 예수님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멜기세덱의 대제사장직을 수행한 유형을 우리는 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차를 쫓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도대체 반차를 쫓았다, 반차를 쫓았다 하는데 이게 또 무슨 뜻인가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을 풀이하면은 그의 계열, 그의 후손, 뭐 이런 의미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전장의 4장에서는 우리가 지난 수요일 날 믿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믿음은 영원한 안식을 얻게 됨과, 그리고 이 믿음은 정적인 것이 아닌 행위의 믿음, 즉 순종하는 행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내가 믿음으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으로 내가 행동에 나서야 된다라는 것을 사장에서는 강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정적인 것이 아니고 동적인 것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과 야고보도 역시도 믿음의 행위에 대해서 믿음은, 행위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본을 보이셨다라는 말을 듣게 되는데, 그 본을 보이신 것들을 우리가 간단히 예를 들자면 익히 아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은 가장 낮은 곳에 임하셨다. 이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지요. 예수님이 어디로 임하셨어요? 마구간이요. 왕의 모습으로 태어나셨으면서도 가장 낮은 곳에 임하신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볼 때, 아, 그분은 우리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그곳으로 시작을 하셨다. 이렇게 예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낮고 천한 일을 위한 삶을 사셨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주로 만났던 사람이 누구였어요? 주로 만난 사람들은 사회적 소외 계층들을 만났습니다. 뭐 대단한 귀족들, 고관들, 뭐 왕가에 있는 후손들, 이런 사람들을 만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에 분명히 기록된 것이 가장 낮은 자들, 소외된 이들, 그리고 사회적 왕따를 당한 사람들을 일부러 만나러 다녔습니다. 기억하시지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삶 자체가 희생을 위한 삶을 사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가 아닌 우리 모든 인간들을 위한 희생, 그의 희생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습니다. 가장 크신 권위자이면서도 가장 크신 순종함을 보이셨다. 그래서 성경 오늘 말씀에서는 이 순종함이 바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근원이었다. 여러분, 근원의 뜻이 뭡니까? 뿌리지요. 뿌리요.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가장 뿌리의 일은 바로 예수님의 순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순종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이룰 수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희생물을 바쳐서 제사를 드림으로 제사를 드리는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가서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속죄 드리면서 용서를 구하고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대제사장인 예수님께서 자신을 희생물로 드리면서 인간을 대표해서 속죄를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셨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머릿속에서는 알고 있지만 가슴속에서는 제대로 이 사실을 응용하지 못한 게 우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대표해서 속죄를 구하셨다라는 것을 믿는 자, 이를 믿는 자, 이를 고백하는 자마다 이것을 믿음이라 칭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고백하는 자마다 이것이 나의 신앙 고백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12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히브리서 저자의 아주 간절함이 엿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부탁을 하는데 제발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이렇게 순종하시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희생하시면서 여러분들을 지금 이 자리에 있게끔 만들어 주셨는데, 그런데 여러분 언제까지 어린애 같은 신앙으로, 성숙되지 못한 신앙으로 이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히브리서 저자는 이렇게 간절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숙한 신앙이 뭐죠? 성숙한 신앙. 성숙한 신앙이라는 것은 내 안과 내 밖에 모든 것이 성숙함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성숙함이라는 것은 내 안과 밖, 그러니까 당연하게 내 영적인 것과 내 육적인 것, 이 두 가지의 성숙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성숙함은 우리가 두말할 것도 없어요. 그런데 이 육적인 성숙함에서 우리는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육적인 성숙함을 오직 금욕적인 문제에서만 찾기보다는 여러분께서 금욕의 문제만 있다라는 것을 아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육적인 성숙함은 금욕의 문제인 것은 아주 당연한 베이스로 깔고 가는 거예요. 당연히 밑바탕으로 깔고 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도 아주 세심하게 살펴서 상처를 입히지 않는 행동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오래 믿었다 해서, 내가 뱃속부터 믿었다 해서, 또 내가 열심히 기도한다 해서 모두가 다 성숙한 신앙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성숙되지 못한 신앙의 모습을 보임으로써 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는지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나는 괜찮아요? 라고 하면 할수록 안 괜찮아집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할수록 나는 괜찮지 않은 사람으로 더 크게 보여집니다. 나는 괜찮다고 하는 순간 겸손이 사라지는 거예요. 나는 괜찮다고 하는 순간 교만이 고개를 들게 됩니다. 여러분, 겸손이 사라지고 교만이 고개를 들게 되면 당연히 그 모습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상처를 입게 됩니다. 무심코 뱉은 말 한마디가, 무심히 지나쳤던 행동 하나가 상대에게는 커다란 상처로 남게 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바로 이런 문제들을 마지막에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아주 어려운 얘기들, 예수 이야기를, 또 예수님의 순종에 대해서, 예수님의 희생에 대해서, 예수님의 대제사장직에 대해서 이렇게 쭉 내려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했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거 소화할 수 있겠습니까? 성숙한 신앙인이 되지 못하면 제가 지금까지 드린 이 말씀들, 이 기본적인 상식들, 이 우리 종교 기독교에서 아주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는 이 상식들을 소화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성숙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저자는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었다고 하면 이제는 언젠가는 여러분들도 나와 같은 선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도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예수를 믿었다고 하면 저 문을 나서는 순간부터는 선생님이 됩니다. 어떤 선생님이요?
예수님을 전달하는 선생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선생은 그를 바라보는 제자들에게 무언가를 던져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 생각을 한다면 지극히 낮은 곳에서부터 순종에 임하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진정한 제자의 길이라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밖에 나가면 이제 선생님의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여러분은 선생님으로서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선생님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을 히브리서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끼리라도, 우리끼리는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끼리도 요만만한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끼리도 이만한 것을 그것을 바로 넘겨주지 못하며 우리끼리도 꼭 집어서 상처를 줘야만 내 속이 시원한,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 배운 순종이었습니까? 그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바로 이러한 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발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그 명령을 순행하신, 순종하시고 계신 예수님의 모습 좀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 좀 바라보십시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땅 위에서 우리의 역할은 뭘까요? 여러분, 우리는 선생님과 동시에 저 문을 나서는 순간 제사장입니다.
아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제사장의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사장으로서 대제사장 예수의 반차를 쫓아 제사장의 길을 가는 것이 순종의 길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처럼 내가 이렇게 예수의 반차를 쫓아서 그 길을 따르는 것이 바로 순종함으로 내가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제사장의 신분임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그 신분에 걸맞게 오늘 하루도 제사장으로서 감동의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